MBTI 운명적인 사랑 믿는 순위. 16위 밀당 1도 없는 가성비 ESTJ. 15위 리액션 버튼 고장난 연애봇 ISTJ. 14위 개쌍마이에이 연애주의자 ISTP. 13위 연애 성공률 1% 나르시시스트 INTP. 12위 썸도 환승도 5G 극한러버 ESFP. 11위 브레이크 고장난 연애 직진러 ESTP. 10위 인내심 반토막난 연애 CEO ENTJ. 9위 단호박 먹은 연애 불도저 ENTP. 8위 D끝 오지는 사랑집착꾼 ISFJ. 7위 눈치력 만렙 연애집사 ESFJ. 6위 고집만렙 연애분석가 INTJ. 5위 귀차니즘 만렙 프로 긍정러 ISFP. 4위 쿠크다스 멘탈 연애 치어리더 ENFJ. 3위 사랑을 쫓는 피터팬 ENFP. 2위 겉은 차갑고 속은 따뜻한 연애 꿈나무 INFJ. 1위 망상에 사는 철벽 금사빠 INFP.